안녕하세요, 오닉스 코리아입니다. 오늘은 신차 때 광택을 왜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자동차 도장면이 신차 때 어떤 상태인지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도장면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뭔가 뿌옇게 올라와 있는 듯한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이 부분을 광택을 한 것과 안 한 것과 비교를 해드릴 거고, 직접 시공 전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광택을 시공을 안 한 부분은 이렇게 그대로 보존하기 위해서 테이프를 붙여놨고요. 제가 이쪽 면은 광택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1차 광택이 마무리가 됐고, 마무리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는 여기서 이제 1차 작업을 더 하긴 하는데, 그냥 편의상 차이만 보여드리도록 하기 위해서 만든 영상이니까 그냥 2차까지만 하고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자세히 보면 조명의 알갱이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이 옆으로 광택을 안 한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. 테이프가 있던 경계선부터 뿌옇게 뭔가 끼어 있는 듯한 느낌이 있죠. 이렇게 클리어 층의 표면에 쌓인 이 미립화된 입자들 때문에 신차들도 이렇게 광택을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가 이렇게 심하게 납니다. 그래서 신차 때 광택을 왜 하냐, 도장면을 깎네 어쩌네 하지만 10분의 1도 깎이는 게 아니에요. 미립화된 입자 표면 정리만 하는 거고, 이 상태에서 유리막 코팅을 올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신차 때 왜 광택을 하는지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영상으로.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이렇게 투명해진 상태에서 코팅이 들어가야 그 상태를 오래 유지하는 건데, 이렇게 오염된 이미 도장면에 비립화된 입자가 쌓여서 이렇게 오염된 상태, 오돌도돌한 상태에서 코팅을 해버리면 코팅도 제대로 안되고 오염물이 이 틈새로 다 들어가면 또 세척하기도 불편하고, 이상하게 내 차만 오염이 잘 되는 것 같아. 다른 사람 차는 오염이 안 되는데 내 차만 오염이 된다. 그러면 본인 차만 광택을 안 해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자, 이상 오닉스 코리아였고요. 오늘은 영상을 광택하는 부분을 잠깐 보여드렸는데, 이쪽 좀 잘 보이는 부분을 했어야 되는데 이미 영상을 찍지 않고 작업을 해버려서 이쪽에 좀 굴곡 있는 부분이라 조금 덜 보일 수는 있는데, 자, 확실하게 다르죠? 자, 테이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과 왼쪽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겁니다.